여기서 점프하라고요?
아, 점프, 점프.
아, 제가 좀 하죠. <coughs>
뭐야, 좀 치는데?
아, 제가 그래도 타워오브의 경력자 아닙니까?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<laughs> 아, 이거 조금 춥네? 가자.
오!
<laughs> 안 돼요? 미안, 왜?
이거 P0대 이제 죽는 게 아예
아, 아!
조각이 났는데?
<laughs> 금방 갈게요.
네?
아.
와, 잘, 타임 맞춰서
따라, 따,
가자. 이제 다리 건너면 돼.
가자. 어떻게 해요? 이게.
뭐야, 없어졌는데?
아우. <laughs> 방송 중.
잘 안 들리셨나?
<laughs> 왔다! 아니, 제가 죽고 싶어서 죽는 게 아니고요.
아, 물론 그게 맞긴 하지. 죽고 싶어서 죽는 사람이 어디 있어. <laughs>
<laughs> 뭐였지? 와, 아침이다! <clears throat> 제가 먼저 가라고요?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?
먼저 가, 먼저 가. 먼저 가. 와.
아찔하다.
오! <gasps> 너 뭐라고 해?
남극 횡단은 남극을 횡단하는 거야.
대체 뭔 상황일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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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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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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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오!
오, 쉣!
다 될 거야.
여기서 웬만하면 죽을 수가 없다.
오.
아, 뭐야. 저쪽에 길인데.
오! <laughs> 뭐야, 오, 쉣! 그러면은 저 라면 갈고 올게요. 그러면 끝나 있으려나?